나긋나긋 뉴스입니다. 늘어나는 인종차별 사례 대처법은? 최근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인종차별 사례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어 한인들의 안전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Toronto 동북부 지역에 거주하는 어느 한인은 며칠 전 식품점 쇼핑 중 지나치던 비한인에게 거리가 너무 가깝다는 불평과 함께 심한 욕설과 폭언을 들어야 했다며 최근 동양인을 바라보는 일부 비한인들 시선이 확실히 달라졌다. 이러다 범죄 피해를 당하지 않을까 걱정된다고 우려했습니다. 한편 호주에서는 신호 대기 중이던 한인이 옆 차량에 탄 백인 남성으로부터 기침하는 시늉을 하며 비웃는 등의 불쾌한 일을 당했다고 합니다. 피해자가 이 사실을 SNS에 공개하자 가해 남성의 인종차별적 행위에 대한 비판이 쏟아졌는데요. 현지 언론도 관련 내용을 비중 있게 다루며 코로나 확산과 맞물려 인종 혐오가 증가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런 상황에 따라 한인 커뮤니티에서는 인종차별 사례와 대처법 등이 활발히 공유되고 있는데요. 일례로 인종차별을 당했을 때 영어로 대응하는 법을 다룬 한인 유튜브 영상이 대거 쏟아지고 있으며 그중 한 영상은 조회수가 31만 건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제작한 한인 유튜버는 요즘 마켓이나 길거리에서 마주치면 욕설을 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며 인종차별을 당했을 때 참으면 앞으로도 반복될 수밖에 없다. 영어로 상대방의 무지를 일깨워주는 표현 등을 알아두는 것이 필요하다고 영상을 제작하게 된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이에 누리꾼들은 요즘 인종차별을 많이 당한다. 말도 버벅거려 얼마나 속상하고 자괴감이 드는지 모른다. 힘이 된다. 정말 알고 싶었던 정보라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인종차별을 당했을 때 신고하는 방법에 대한 댓글이 올라와 눈길을 끄는데요. 인종차별을 당하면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라도 핸드폰으로 사진이나 동영상 촬영해 증거를 남기고 경찰에 바로 신고하라며 Toronto 인종차별 신고센터 연락처를 남겼습니다. 직접적인 대립을 피하고 일단 그 자리를 벗어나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그러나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유튜버 Sophie ban이 알려주는 문장을 연습해두는 것도 나쁘지는 않겠죠? 눈에 힘주고 목소리는 당당하게. Your comment is so stupid. I'm from Korea. Your country is begging my country for help during this pandemic. 지금까지 나긋나긋 뉴스 해나였습니다.